하나님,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진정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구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이거 이제 담으면 돼요, 이거? 네. 음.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봄날이네요, 봄날. 네, 이제 좀 가물었는데 좀 비가 좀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내일 모레 이렇게 비가 온다 그러는데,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앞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이렇게 불러일으켜 세워주셔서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서 수고하는 봉사자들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음식 먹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도 지켜주시옵소서. 경제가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도시락 두 개씩 받아가 보세요. 오늘은 그 저기 예, 닭튀김도 이렇게 놓고 그랬습니다. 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음식 다 주세요. 줄 서세요. 네네, 잘 가서 줄 서세요. 천천히, 네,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